중증 자폐 스펙트럼 진단을 받은 시원이, 친구들과 함께 때로는 따로 수업을 듣습니다. 표현이 서툴러도 서로에게 좋은 친구입니다.
뭔가 조금 말은 잘 못하지만 친절한 친구예요.
활발하고 수업 시간에 지켜야 하는 규칙 같은 걸 어기지 않는 친구.
시원이에게 학교는 어떤 곳일까? 가끔 갑자기 소리를 지르고 화를 내지만 모두가 이해하고 기다려줍니다. 도전 행동의 횟수나 정도도 눈에 띄게 좋아졌습니다. 통합학급 교사와 특수교사, 그리고 부모가 서로 신뢰하며 협력한 덕분입니다.
근데 시연이가 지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이 예민해하고
1학년 때를 비교해보면 지금 되게 <laughs> 발전한 거긴 해요.
지금 많이 발전했어요.
그쵸?
네, 오늘도 그래도 금방 진정됐어요.
엄마는 선생님의 조언에 따라 아이를 지도합니다.
화날 때 으악 이렇게 화내지 않고, 응. 숨을 한번 크게 하나, 둘, 셋 쉬고 천천히 할 수 있어?
차이를 이해하고 서로 포용하며 함께 살아가는 법을 배우는 모두를 위한 학교. 이제는 만들어가야 합니다. 더 늦기 전에.